야, 우리 팀에 들어와. 우리 팀에 들어와가지고 빨강 팀을 해치우자. 어때? 너 혼자잖아 어차피. 너 지금 너는 보호가 필요해. 나 뒤로 돌게. 생각해봄? 알았어.
생각해봐.
아니야, 우리 파란 팀 한 명을 섭외하면 안 돼? 우리 팀 먹자고 하자.
야, 블루팀이 레드팀이랑 이미 손을 잡은 상황이었으면 어떡해요?
그러면 우리가 그 돈에 더블을 준다고 하면 되지.
묻고 더블로 가.
이적시장, 이적시장. 일단 인사 한번 하고 올까?
거의 파랑 팀하자.
파란 팀 저기 있다.
일단
야, 아니, 야, 우리 같은 팀 하자. 아니, 나 안 때리고 있잖아. 야, 우리 팀에 들어와. 우리 팀에 들어와가지고 빨강 팀을 해치우자. 어때? 너 혼자잖아 어차피. 너 지금 너는 보호가 필요해. 나 뒤로 돌게. 생각해봄?
생각해봐.
알았어. 생각해보고 되면은 우리 집으로 와. 얘들아, 파란 애 한 명 섭외했거든? 생각 좀 해보고 오면 돼.
빨강 팀을 잡고 있는 거 보니까 빨강 팀이랑 동맹은 안 하나 봐요.
도와주러 가자. 우리의 동맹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겠어. 오케이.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뽀로로 아니에요?
야, 튀자 일단. 튀어서 화살로 유인.
이길 수 있을 텐데.
어, 그래? 튀는 거, 아, 나, 저 튀는 거 봐라 저거. 치사하네 저거. 나이스. 나이스 떨어졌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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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
오, 이겼어, 이겼어. 오, 뽀로로가 잡았어요, 뽀로로가.
nice. 이미 우리 팀임, 우리 팀임. 아, 블루가 잘하는 애였구나. 그럼 차라리 레드하고 팀을 먹자고 해야 되나? 그렇다고 6대1로 조지는 건 너무 치사하잖아. 블루야, 같이 가자. 블루야, 내가 도와줄게. 같이 빨강 해치우자. 빨강 해치우자. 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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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어, 뭐야? 빨강이다. 빨강이다. 살려줘. 여기 어디야? 아, 우리 침대 있지 아직.
<laughs> 나
침대 있어. 침대 있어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빨강 요새야? 아, 요새 애들이 저렇다니까.
뭔 개소!
3대2 됐다.
뽀로로가 큐트캣을 죽였습니다.
나이스 뽀로로.
빨강 팀이 멸망했습니다.
빨강 팀 왜 멸망?
역시 뽀로로.
파랑이 왜 이렇게 잘하냐?
뽀로로한테 3대1에서 지면 어떡해요?
빨강이랑 편먹을걸. 쟤 혼자 그럼 다 터는 거야.
예, 동맹 끝이냐는데요, 파랑 팀이.
파랑팀? 넌 지옥을 보게 될 것이야. 야, 파랑 조심해.
이 뽀로로한테 지금 순간 엄청난 데미지를 받고 도망왔어요.
파랑주의. 어, 깜짝이야. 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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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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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에메랄드 하나만.
언젠간 쓰리라. 아이고. 야, 6.
얘 혼자 다 털었어. 뭐 이런 애가 다 있어.